존경하는 육십만 시흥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의회 의원 박춘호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흥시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핵심 정책을 이끌어야 할 시흥시 정책기획단이 과연 설립 취지에 맞게 운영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 운영 현황과 업무 보고를 검토한 결과 본 의원은 지금의 정책기획단이 치열한 고민 없이 관행적으로 운영되는 형식적 기구에 머물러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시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조직이 실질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고 보여주기식 행정에 전형이 되고 있는 지금의 현실에 대해 본 의원은 강력한 유감을 표하며 전면적인 쇄신을 촉구합니다. 첫째, 위원 구성의 폐쇄성과 편중된 인적 구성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정책기획단은 외부 교수와 이론가 중심으로 편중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문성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역의 특수성과 현장의 목소리를 대변할 인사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정책기획단의 위원 명단을 분석해보면 바이오, 에이아이, 교통, 원도심 등 핵심 분야의 위원이 일, 이인으로만 배정되어 있습니다. 특정 안건에 대해 일 인의 위원이 자문할 경우 해당 위원의 학술적 배경이나 개인적인 견해가 그대로 시정 정책의 정답처럼 수용될 수 있습니다. 다수의 위원이 토론하여 최적안을 도출하는 것이 아니라 위원 일 인의 의견으로 가는 형식적인 자문이 발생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위원 위촉 과정이 과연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합리적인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질적인 전문성보다는 인맥에 기댄 위촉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만의 리그라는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다양한 분야의 현장 전문가를 포함하여 위원 구성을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자문 안건의 수준과 중복성 문제입니다. 최근 정책기획단이 다룬 과제들을 살펴보면 담당 부서에서 자체적으로 처리해도 충분할 단순 실무적인 사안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문과제 목록을 보면 공사용 가림막 디자인, 방송통신시설 지식 함양, 연꽃 테마파크 생육 자문 등 이것이 미래전략 담당관이 다뤄야 할 미래전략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런 사안은 개별 부서의 역량이나 정책기획과의 일반 행정 지원으로도 충분할 것입니다. 정책기획단이 부서에 자잘한 명운이 걸린 핵심 난제들은 기획단의 시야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것입니다. 행정 내부에서 해결할 일을 굳이 외부 전문가 집단인 정책기획단의 안건으로 올리는 것은 정책기획단의 위상을 스스로 격하시키는 행위이자 명백한 행정적 낭비입니다. 정책기획단은 시흥의 백 년 대계를 위한 거시적인 전략을 논해야 하는 곳입니다. 부서의 단순 업무를 거들어주는 보조기구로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급변하는 미래 환경에 대한 대응 전략이 보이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바이오, 미래 모빌리티 등 국가적 핵심 산업의 흐름이 우리 시흥시에 어떻게 접목되어야 할지, 그리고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전략이 부재합니다. 총 서른두 건의 자문, 연구, 학술 모임 중 직접적인 운영, 정책 반영은 단 열 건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스물두 건은 단순 참고 수준인 정책 참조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열 건 중 일곱 건은 실제 행정 현장에서 채택되지 못한 채 서랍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는 예산과 행정력의 명백한 낭비일 것입니다. 정책기획단이 내놓은 결과물이 실제 신역의 시정에 반영되지 못하고 단순 참조에 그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실행력 없는 정책 제안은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예산과 행정력이 투입된 만큼 그에 상응하는 결과물이 나와야 합니다. 존경하는 임병택 시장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정책기획단이 단순히 자리가 남아서 혹은 구색을 갖추기 위해 존재하는 기구여서는 결코 안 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합니다. 하나, 이원 이촉 기준을 강화하고 절차를 투명하게 공개하십시오. 특정 인맥에 치우치지 않고 실력과 현장성을 겸비한 인사들로 기획단을 재편하십시오. 시민들이 납수, 납득할 수 있는 공정한 인적 쇄신이 필요합니다. 둘째, 정책기획단의 기능을 단순 자문에서 전략 수립으로 격상하십시오. 부서의 통상 업무와 중복되는 과제는 과감히 배제하고 시흥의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는 핵심 아젠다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운영 방식을 뜯어 고쳐야 합니다.
셋, 운영 성과를 철저히 검증하고 의회에 투명하게 보고하십시오. 그동안 제기된 정책들이 실제 시정에 얼마나 기여했는지 냉정하게 평가하고 실적이 미비하다면 그에 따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정책기획단이 지금과 같은 무늬만 자문기구로 남는다면 의회는 예산심의 과정을 통해 그 책임을 엄중히 물을 것임을 밝혀두는 바입니다. 시흥시 정책기획단이 형식을 벗어던지고 실질을 갖춘 진짜 싱크탱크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